국민의힘 쪽에서는 입당 논란이 좀 벌어진다고 하면은 지금 민주당에서는 룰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곧 파열음 날 것이다 이런 방송을 내보냈는데 아니나 다를까 본격적으로 파열음이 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낙연, 정세균 이 계를 중심으로 해서 66명이 우리 뭐 할 때 연판장 돌린 적 <laughs> 있지 않습니까?
경선, 예. 예, 예, 예.
대학교 때도 그러고 뭐 옛날
우리 판사 때도 돌렸습니다.
연판장을 돌리는 대파문이 지금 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의총을 소집을 요구를 했죠. 사실 66명이면 국회의원 174명에 3분의 1도 넘죠.
한 3분의 1? 자기들, 그러니까 대충
66명이면은 20명 교섭단체를 3개를 구성할 수 있는 숫자입니다.
<laughs> 세 개를 만들 수 있는 엄청난 숫자죠.
이 사람들이 지금 의총 소집을 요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원래는 18일 날 송영길 대표는 최고위원을 열어가지고 이 경선연기론 이 문제를 매듭지으려고 했죠.
예.
그러니까 최고위원들 생각은 아무래도 경선 일정을 이미 당헌 당규 뭐 이런 것까지 다 정해져 있는데 또 지난 재보선 때도 <laughs> 그렇게 당헌을 바꿔가지고 욕을 먹었는데 바꾸기는 어렵지 않겠느냐 그런 쪽으로 기울었는데 지금 66명의, 56명의 의원들이 연판장으로 의총 소집을 요구했기 때문에 일단 오늘 최고위원회에서는 이 문제를 다음 주에 논의하자는 쪽으로 연기를 했습니다.
예. 네.
이 파장이 심상치 않게 갈 것 같죠?
그렇죠. 지금 제일 가장 유력 주자라고 하는 이재명 지사는 안 된다.
네. 네.
근데 이낙연, 정세균 그 외에, 그러니까 이재명 외의 사람들은 연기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여러 가지 이유를 들고 있지만, 거기도, 예.
박용진 의원만 이제 찬성이고요.
네.
현재 원칙대로 가자는 거예요.
근데 박용진 의원은 좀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유력 주자는 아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야권이 젊은 층이 계속 나타나니까 그것 때문에, 예, 그걸로 이제 좀 뜨고 4점 몇 프로인가 2점 몇 프로인가 나오더라고요.
깜짝 3위. <laughs> 예, 여권 후보 중에 3위를 깜짝하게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근데 오래 갈 것인가 <laughs> 그거는 저는 모르겠고, 결국은 제가 오히려 거기서 여쭈고 싶은 게 여권 내에서 이렇게 경선 연기를 나온다는 거, 이거는 이재명 지사에 대한 어떤 불신? 이런 게 깔려 있는 건가요?
뭐 불신이라기보다는 정치인들이라는 게요.
이벤트를 만들자는 건가요?
아니, 이벤트라기보다는 이건 어떻게 보면은 유력 주자들 입장에서는 사활이 걸린 문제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쉽게 양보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고 반대쪽에서도 나름대로 명분이 있지 않습니까?
예.
9월 초면은 8월에 이제 본격적인 경선을 해야 하는데 그 뜨거운데 다 휴가 가버리고 코로나에 무슨 흥행은 카니와 이거 그대로 간다면 그냥 이재명한테 갖다 던져주는 것인데 뭐 야당도 11월에 하니까 좀 기간을 연장을 하는 것이 어떻겠냐는 거고 특히 정세균 전 총리 같은 분은 스타트가 다르지 않느냐.
요새 모이지도 못하는데. 예.
당신은 벌써 4, 50m 앞에 가 있는데 나는 뒤늦게 출발한 사람들도 있고 이제 출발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걸 동일선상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좀 그렇다. 그런 얘기들이죠.
그러니까 뭐 그런 이낙연 대표나, 전 대표죠. 정세균 전 총리나 다 할 말은 있는 거죠. 이거는 뭐 정치에서 그 할 말 없어 죽은 사람 없을 거니까.
<laughs> 그렇죠.
그 이재명 지사는 뭐 이게 당헌 당규 있는 대로 하자. 그 말이고, 그러니까 어느 게 옳은 건지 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은 이게 지금 벌써 여권 내에서 이런 불협화음이라 그래야 되나요? 서로 이견이 분출한다는 거, 이거는 분명히 뭔가 의미하는 바가 크겠죠.
네. 그렇죠. 지금 그러니까 또 이재명계 의원들 22명도 뭐 연판장까지는 아니지만 맞불로 반대 입장을 천명을 하고 나섰죠.
예. 맞불 놓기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대충돌로 가는 겁니다. 물론 당 지도부가 결정을 내리겠지만 당 지도부 혼자 내릴 사안도 아니죠.
근데 그게, 예.
어떻게 보면은 청와대까지도 여기 개입이 돼서 대통령의 뜻까지도 개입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서로 그게 결국 합의안을 도출 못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뭐 둘로 쪼개지면 좋겠지만 쪼개질 일은 없는 것이고, 그러나 이런 것이 지금까지 문재인 정권이 늘 주장해왔던 것은 원팀 아닙니까?
둘로 쪼개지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예.
지난번에 국회의원들 모았을 때 우리는 원팀입니다. 딴소리들 하지 마십시오 했잖아요. 이건 원팀이 완전히 쪼개지는 것이죠.
예. 그 원팀이, 예.
더군다나 이 경선 한번 거칠 때 그 앙금이라는 게 2007년 이명박 박근혜 경선 받지 않습니까?
앙금이, 예, 예. 그렇죠. 그게 나중에 결국은 지금까지도, 예, 맞습니다.
그 앙금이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어요. 그 후에 서로 공천학살 벌였고 그래갖고 탄핵으로 간 거 아닙니까?
예.
결과적으로 보면 그때 반대했던 사람들 다 또 정당 만들어서 나갔었고, 그리고 지금 그 사람들 들어가고 또 주류가 돼갖고 있어요.
그게 정치인들의 그 앙심, 앙금, 이게 뭐 밖으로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한번 그게 쌓인 거는 영원히 가는 거구만요.
예. 여기서도 얼마 전에 이재명이가 직접 얘기했잖아요. 전에는 조금 그 막말을 좀 삼가는 듯 하더니 이 경선 연기론 가지고 어디다 대고 가짜 약 팔려고 하느냐. <laughs> 그러니까 이낙연을 직접 겨냥해서 이낙연 쪽에서는 아니 동지를 쓰레기 취급하느냐 이렇게 해갖고 그것이 그게 앙금이 쉽게 가라앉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결론이 날지는 모르죠. 그죠? 이게 모르지만은 이 경선 연기론, 그 다음 불가론, 서로 간에서 어떤 이제 앞으로 험한 말도 충분히 오갈, 왜냐하면 대권을 향한 거기 때문에 뭔들 못하겠습니까?
나오고 경우에 따라서는 극약 처방을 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분당?
아니 분당은 아니라도 나 거기 그러면 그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이렇게 몰고 가면은 그 참여 안 하겠다.
분? 안, 예. 그러니까 옛날에
전에 노무현 전 대통령 때도 그 룰 가지고 정몽준과의 그런 단일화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협상을 벌였지 않습니까?
예. 아, 그래, 나중에 쪼개졌지 않습니까? 결국 지지 철회하고 정몽준 그 전 의원이 했는데, 결국은 이게 이제 지금 고 교수님 말씀대로, 이게 당이 쪼개지거나 완전히 갈라서거나 이건 아니지만은 이게 이런 일이 계속된다면은 이재명 지사가 대선 후보가 되더라도 정세균, 이낙연 지지하는 어떤 의원들이나 이런 당원들은 이재명 지사를 지지하지 않고 오히려 음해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재판을 하거나 이렇게 보면 있죠.
예. 예. 아니죠.
예? 모르는 사람끼리는 싸우더라도 나중에 화해가 되는데 가족끼리는 한번 원수되면 절대로 합쳐지지 않습니다.
예. 예.
가족끼리 그래서 서로 원수지는 걸 제일 경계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야당하고는 어떻게 싸우더라도 나중에 타협도 할 수 있는데 여당, 그러니까 가장 자기들끼리 왜 그게 어렵냐 하면요, 서로 간에 가장 약점도 비밀도 가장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저놈이 지금 깨끗한 척 하지만 아주 추잡한 면이 있더라.
예. 예.
이런 걸 서로 잘 알거든요. 그래서 이게 한번 이런 식으로 갈라져 가지고 격하게 싸우게 되면요, 대선 일정에서 어떤 힘을 뭉칠 수가 없어요. 어떤 통일, 그러니까 아주 합쳐진 마음으로 못 간다면은 이게 아주 나중에 큰 데미지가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갖다가 지금 송영길 대표가 어떻게 이걸 취합하고 화해시킬 수 있을지. 그렇지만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고 대선 문제고, 그래서 쉽게 합쳐지기는 힘들면은 이건 참 더불어민주당으로서도 상당히 골치 아픈 이번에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국민의힘 쪽에서는 아주 그냥 박수를 칠 일이지요. <laughs> 계속 싸우고 갈라져라 해야 하는데 사실은 이재명 측에는 지금 이해찬계도 합류를 했고 일부 친문 세력도 합류를 하면서 지금 어느 정도 대세를 형성했다고 보니까 이 세를 그대로 다른 변수가 생기지 않도록 빨리 9월 초까지 몰고 가가지고 확정을 하고 그 이후 문제는 그 이후대로 대응하겠다는 그런 생각인 것 같은데, 그러나 이재명을 제외한 다른 대다수 지금 한 10여 명, 거기도 10명 정도는 나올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죠. 네. 빨리 확정 짓고, 네. 어휴, 심용이 있습니까?
그쪽에서는 이렇게 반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정세균하고 이낙연이는 어떻게 보면 호남 맹주를 놓고 다투는데 이 부분에 가서는 서로 손을 꽉 잡잖아요. 5월 동주다.
음,
일단 우리가 살고 봐야 한다. 그거 아닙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 송영길 대표도 당헌 당규에 있는 대로만 하자.
음.
이렇게 밀고 가기는 쉽지는 않을 것 아니겠느냐.
그렇죠. 예,
과거 사례에서도 룰 전쟁이 늘 벌어졌고 룰 전쟁이 벌어졌고 그 룰이 바뀐 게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예. 그렇죠.
날짜도 바뀌고 뭐 3대 7이냐 4대 6이냐 갖고도 바뀌고 이번에도 많이 바뀌지 않습니까? 국민의힘도 보면은 5대 5하고 7대 3이냐 그런 것도 크거든요.
그러니까요. 뭐 당원하고 그 국민 여론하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싸움이 저는 단시간 내에 끝나기는 좀 어렵지 않겠느냐. 설사 강제적으로 이렇게 밀고 간다고 하더라도 그 앙금이 대선 전에까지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과거에 큰 정치인들은 이런 때 딱 반전의 카드를 내밉니다.
그렇죠.
이재명이가 그래 좋다.
네. 맞다. 그렇게 하자.
11월에 하자.
음.
그렇게 그러면 사람들이 이야 저 통큰 정치인.
통 크다. 예, 예.
그걸 YS나 DJ는 보여줬어요.
그래 잘했죠. 음, 음.
과감하게 양보를 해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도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이 서잖아요.
그러니까요. 그 이재명 지사도 지금 그렇게 해도 지금 후보 될 확률이 훨씬 높거든요.
그러니까 안 할 필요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는데
그게 어쩌다 보면은 이런 데에 국민의힘이 깜빡 속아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저 사람들은 그런 데 아주 달인들입니다.
아, 탁월하죠. 예.
그래가지고 이재명을 확 살려낼 수가 있거든요.
그 노무현 대통령이 그래서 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런데 그 이재명 지사로서는 있죠. 제가 보기에는 그 경북 출신 아닙니까? 경북 출신이고 지금 나머지 후보들은 이낙연, 정세균 호남 출신이고 이런 경우에 그 만일에 경남 출신이면 이재명 지사가 좀 또 다를 것이다.
예.
이런데 경북 출신이 되다 보니까 호남을 놓쳐서는 안 되거든요.
네.
그렇잖아요. 뭐 경북은 있죠. 이재명 지사가 그 자기 쪽으로 확보하기에는 아주 허약한 데입니다. 취약한 데입니다. 경남하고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재명 지사는 호남을 놓치면 안 되고, 호남을 근데 두 유력, 뭐 유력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낙연, 정세균,
어쨌든 아직까지는 뭐 삼강체제라고 하니까요.
예, 그러니까 뭐 상강이라고 워낙 떨어진 상강이지만 <laughs> 그래서 그 이 부분에 관해서 이게 쉽게 해결 안 되면은 이재명 지사가 만일 호남 그 이낙연, 정세균 후보를 지지하는 이 사람 떨어져 나가 버리면요, 경북 그 확보 못 하고, 그다음 그 경남도 경남 출신 아니고 확보 잘 안 되고, 그래 되면 결국은 뭐 대깨문이라 그래야 되나요?
네. 예. 예.
어떤 골수 그 진보 좌파 쪽 이쪽만 가지고 한다는 거 있죠. 그리고 그 아주 포퓰리즘에 익숙한 사람들, 그러니까 서민 극적 아주 그 힘든 서민들 그쪽뿐인데 그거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예.
그 대권에 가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재명 지사로서 지금 고 교수님 말씀 저도 듣고 깜짝 놀랐는데, 이재명 지사가 진짜 통 크게, 아니 본인이 지금 자신이 있잖아요.
그럼
그렇게 양보함으로써 그 호남 사람들, 만일 이재명 지사가 정세균, 이낙연 양보해버리면 호남도 그렇게 쉽게 그 이재명을 지지하지 않기는 힘들 거거든요.
지지하지 않는 게 아니라 확 돌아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아유, 노무현 같은 사람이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야, 예, 통 크구만 사람.
근데 자기 이익을 위해 가지고 양보 한 개도 못해. 이러면 이 사람 이건 믿을 수 없다. 안 그래도 지금 믿을 수 없는 <laughs> 언행을 많이 하는 분인데. 그래서 제 생각에 진짜 제가 이재명 지사라면은 경선 연기하자. 아,
그래서 그것도 극적 효과를 노리려면은 막 붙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래갖고 마지막에 깜짝수를 써야 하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이런 데서 얘기를 해줘야 합니다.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걸. 그래야 사람들이 또 <laughs> 대비를 하고 그렇습니다.
대비를 하고 <laughs> 국민의힘도 넉 놓고 즐기고 있을 때가 아니다.
아니, 정치부 기자를 40여 년 해봤으니까 이런저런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제가 항상, 예,
그래가지고 완전 상황 반전을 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은 이준석 돌풍에 밀려요. 윤석열 바람에 밀려요.
밀려요.
그럴 때 어떤 수를 써야 하냐. 왜? 이재명은 지금 박스권에 24, 5% 박스권에 딱 갇혀가지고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본인도 답답해하고 윤석열하고는 자꾸 차이가 나거든요. 그냥 단일 그 대권 주자들 전체를 이렇게 놓고 지지율을 보면은 뭐 한 15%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러다가 못 따라가는 거 아니냐 이런 위기의식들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중도라든가 이런 축으로 자기 지지세를 확장하려면 뭔가 이재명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줘야 하거든요.
놓고 볼 때는, 예. 그렇죠? 예.
그 사람이라는 게 뭐 돈풀기, 포퓰리즘, 그리고 욕한 거, 그것뿐이 없잖아요.
예. 예. 이재명 지사 아까 박스권에 그랬잖아요. 제가 볼 때도 이재명 지사는 외연 확장이 상당히 힘든 사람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정치 경력을 이런 거 볼 때, 그러면은 지금 경선 연기론이 그 힘을 얻고 66명이 연판장을 돌렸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 대단한 겁니다.
물론 지금 현재 여론조사는 이재명이 뭐 압도적이라 할지라도 이재명으로 나가서는 후보가 되더라도 이 정권 재창출이 힘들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예, 많죠.
왜냐하면 중도를 이번에 4.7 재보궐 선거가 있죠. 어떤 경선 연기론에 많은 힘을 실어줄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진보, 극좌파 이런 사람들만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 게 대선 아닙니까?
예, 예,
중도를 끌어와야 되는데 오히려 이낙연 씨나 정세균 씨는 중도적인 이미지도 있잖아요. 이재명 지사에 비해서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66명이 물론 지지율은 지금 높지만 이재명 지사가 본선에서는 힘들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
충분히.
오히려 이낙연, 정세균 잘 키워가지고 중도층으로 외연을 확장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재명 지사도 지금 지지율 높은 거 가지고 이렇게 안주할 때는 아닌 것 같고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자기가 근본일척의 한 수 있잖아요.
네.
던질 필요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경선 연기를 놓고 민주당 내 파열음이 앞으로 더 커질 가능성이 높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극적 반전의 그 가능성도 남아있다는 점을 <laughs> 명심해야 한다.
항상 명심해야 한다. 국민의힘이 <laughs> 40년 정치부 기자를 지낸 분의 <laughs> 충고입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추미애 같은 경우는 거기도 이제 곧 대권 선언을 한다는 거예요.
예, 예, 한다 그러죠. 예.
이제 무슨 대담집인가가 대담집을 거의 완성이 된 모양이에요. 그 책을 이제 출간한 것을 계기로 해서 대권 선언을 하는데 일부에서는 지금 민주당으로 출마하는 것 아니냐 하는데 다른 쪽에서는 그게 아니고 열린민주당으로 간다.
최강욱이,
예, 거기 대권 후보로 가가지고 나중에 민주당과 열린민주당 간의 단일화.
예. 단일화. 합당. 단일화.
그렇게 하게 될 경우 요 국민의힘의 11월 경선 이런 것도 상쇄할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추미애가 지금 대권분들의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렇죠.
막 한 3, 4%씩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이재명이가 이렇게 될 경우 자기가 할 수 있다고 지금 개꿈을 꾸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플랜 B네요. <laughs> 개꿈을. 아니,
그러니까 다양한 그런 전략들에 대해서 사실은 이준석 대표는 그런 부분들에 잘 대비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 거 해야죠. 그런 거. 네. 머리 좋은 사람이니까 그런 걸 해야죠.
무슨 자당 후보들 디스할 게 아니라 정말 그런 일을 해서 그런 경우에 대해서 정보도 좀 수집하고 그게 어떻게 대처할 건지 plan B, plan C 다양한 가능성을 놓고 대비들을 해야 합니다.
<laughs> 디스할 게 아니죠. 이준석 대표도 있죠.
예.
결국은 그런 걸 잘해가지고 대권을 뺏어오면은 이준석 대표도 이제 큰 정치인이 되는 겁니다, 이제.
큰 정치가 아니라 차차게 출마합니다.
그러니까요. 큰 정치인이 대통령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너무,
본인은 근데 지금 너무 조급한 거 아닌가? 벌써 차차기를 내가 대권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이 사람들을 날려버려야 하나?
그러니까요. 현미경 정치를 할 게 아니고 망원경 정치를 해야 됩니다.
예. 옳은 말씀입니다.
예.